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브롤스타즈 신규 brawler 비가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트로피 진척도로 주는 거 아니냐는 소리가 있었는데 트로피 진척도로 주는 건 아니고요. 상자에서 얻으셔야 됩니다. 지금 화면에는 비의 이름이 BR하고 나와 있는데 정식 출시가 된다면은 한 글자인 B로 변경이 될 거고요. brawler의 등급은 영웅입니다. 이 비의 특징으로는 일반 공격에 특수 능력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 공격으로 적을 맞추면은 1120의 데미지를 주고요. 공격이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적중을 시키면은 1960 데미지가 추가된 무려 3080의 데미지를 줍니다. 두 방을 정확하게 적중시키면 4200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그럼 thrower 캐릭터 그리고 원거리 캐릭터 단 두 번 만에 죽일 수 있다는 건데요. 비슷한 캐릭터가 바로 있죠. 파이퍼인데 스나이퍼 쪽으로 강화시킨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스타파워는 벌침급조로 강화된 공격을 맞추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는 겁니다. 어떤 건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공격을 맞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격이 미스가 나면은 그 다음 공격은 일반 공격으로 나갑니다. 하지만 이 벌침급조 스타파워를 장착하게 되면은 적을 적중시켜서 이제 공격이 강화가 됐습니다. 강화된 미사일이 나갔습니다. 다음에 한 번의 기회가 더 생겨서 이렇게 한 번 더 강화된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스타파워 벌침급조이고요. 두 번째 스타파워는 허니코트입니다. HP가 1이 남은 채 한번 쓰러지지 않고 버틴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피해를 받았을 때 사망하는 데미지를 넘어갔을 때 체력이 1만 남고 이렇게 잠깐의 방어막이 생기고 살아있습니다. 뭐야, 8비트의 보너스 라이프와 완전히 똑같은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8비트의 보너스 라이프도 죽었을 때 부활을 하는 건 똑같습니다. 비는 죽었을 때 체력이 1이 남은 상태로 무적이 생기는 거고요. 8비트는 죽습니다. 그리고 죽고 부활을 하죠. 부활을 하면서 스타파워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게임에서 스타파워는 이제 아예 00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의 경우는 약간 다릅니다. 자, 죽었죠? 이렇게 죽고 되살아나면은 다시 한번 스타파워를 쓸 수 있는 거죠. 계속해서 스타파워가 존재는 하는 거예요. 비는 다시 한번 이렇게 체력이 1이 남고 살아남는 거죠. 잼그랩이라든지 브롤볼 아니면은 바운티 같은 데에서 비 같은 경우에는 이 스타파워를 계속해서 쓸 수 있고 8비트는 딱 한 번만 쓸 수 있는 그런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승리 모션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승리 모션은 이렇게 귀엽게 웃다가 손을 쫙 펼치는 거고요. 패배 모션은 아직 구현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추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패배 모션이 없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잠깐! 제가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몇 가지 정보를 더 얻어서 이 앞부분에 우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 정보를 알게 됐는지는 뒷부분 보시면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비 같은 경우에는 적을 맞추면은 차징이 되는데 게이지가 차징되는 거는 brawler를 맞췄을 때만 적용이 됩니다. 비의 두 번째 스타파워 같은 경우 솔로 showdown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듀오 showdown에서 사용을 하면은 제가 죽고 난 다음에 같은 편이 살아있다면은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돼요. 듀오 showdown에서 파이퍼가 상당히 좋거든요.
이 파이퍼의 역할을 정확하게 이렇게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을 이렇게 맞추면은 이렇게 쉽게 쉽게 점수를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듀오 쇼다운에서 파이퍼 하시던 분들에게는 정말 비라는 캐릭터가 희소식이라고 생각이 돼요. 보시면은 투사 속도가 좀 느린 편이라서 적을 맞추기도 어렵고요. 그 다음 ammo를 차는 시간이 좀 있어서 연타로 맞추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죽었다가 1체력 남아서 살아남았죠. 만약에 같은 편 우리 AI 1이 살아있었다면은 계속해서 스타파워를 좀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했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벌침급조를 좀 사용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지금 순간 든 생각이 이 비의 두 번째 데미지가 엄청 세지잖아요. 그럼 테이크다운에서 상당히 좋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테이크다운 로보 같은 경우에는 맞추기가 쉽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원래 이 테이크다운 같은 경우에는 콜트가 1tier 캐릭이에요. 만약에 비가 이렇게 압도적인 데미지를 자랑한다면은 콜트의 자리를 넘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로보에게는 두 번째 데미지가 강화가 되지를 않네요. 지금 보시면은, 자, 보세요. 로보를 맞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로보를 맞췄는데, 데미지가 강화가 안 됩니다. 이러면은 테이크다운에서는 비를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버그가 아니라면은 로보에서는 비의 강화 공격이 적용이 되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때려볼게요. 자자자, 로보를 딱 때렸을 때 1120의 데미지가 들어갔죠. 한 번 더 때려보면은 1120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브롤러에게 때렸을 때는 3080의 데미지가 들어갔습니다. 비의 독침은 로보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시즈 모드에서도 타워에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즈 모드에서 로보에게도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타워에게도 적용이 되는지 확인해야 돼요. 만약에 타워에 적용이 된다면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사기삘 날 것 같기는 한데, 자, 이렇게 맞추고 한 대 더 이렇게 맞추면은 한 방에 죽일 수 있죠. 그리고 적 한 번 또 맞추고, 어우, 야, 지금 죽어야 되는 상황인데 두 번째 스타파워 때문에 살았고요. 자, 로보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로보를 한 대 맞추고 그 다음에 한 대 더 맞추고, 로보에게도 적용이 되지 않네요. 그러면은 자, 일반 brawler를 맞추고 그 다음에 로보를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차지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 비의 공격력 강화는 무조건 플레이어를 맞춰야지 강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강화된 공격은 로보라든지 아니면 뭐 타워를 때려도 충분히 적용이 되는 걸로 보여요. 자, 제가 이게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AI on off 이렇게 하면은 AI가 멈춰버립니다. 자, AI가 더 이상 공격을 하지 않죠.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차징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때리면은 어우, 3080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이거는 몰랐었던 부분인데 제가 앞부분에 잽싸게 편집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하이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 안전지대 같은 경우에 원거리가 상당히 많이 쓰이거든요. 이 맵에서도 비가 상당히 많이 쓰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비, 이번에는 첫 번째 스타파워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오는 적을 때리면은 여기 주황색 게이지가 자, 차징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적을 다시 한번 맞추면은 이렇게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고, 그 다음 차징이 풀리죠. 자, 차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닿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쭉 때리면은 7%나 단 거 봐서는 금고에도 차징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연타로 때리질 못했어요. 자, 이제 이 맵 같은 경우에는 파이퍼 상당히 많이 쓰이거든요. 이 맵에서 파이퍼 대신에 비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적을 맞추면은 이렇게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렇게 적 느리게 하고 맞추면은 또 맞추기도 쉽거든요. 연속으로. 요 안전지대에서 비 상당히 좀 쓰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차징이 된 상태에서 적을 맞추면은 요렇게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 자, 금고에도 금고는 데미지가 들어갔는지를 못 봤네요. 금고도 이게 궁극으로 느려지는지, 근데 느려져도 의미가 없겠구나. 자, 차징이 소환수로는 안 돼요. 차징이. 지금 제가 그림자를 때려봤는데 차징이 소환수로는 안 되는 걸로 보이고요. 자, 여기 가서 적을 굳이 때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차징을 해야 됩니다. 자, 차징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금고 한번 때려볼게요. 금고도 느려지네. 의미는 없지만 금고도 느려집니다. 자, 근데 이게 파이퍼만큼 좋지는 않겠다. 왜냐면은 파이퍼는 재빠른 저격이 금고를 때려도 적용이 됐었거든요. 근데 비 같은 경우에는 금고로 차징이 안 돼요. 금고로 차징이 안 되기 때문에 하이스트에서 그닥 좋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근데 듀오 쇼다운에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듀오 쇼다운에서.
듀오 showdown에서 에임 좋은 사람들이 이 비를 플레이하면은 진짜 확실한 원거리 딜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강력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요렇게 차징된 데미지로 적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뽁구가 신규 brawler 비의 모든 특징을 설명드렸는데요. 재빠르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비는 한번 공격을 하고 맞춘다면은 다음 공격이 강화가 된다. 이 차징은 brawler를 때렸을 때만 적용이 됩니다. 뭐 타워라든지 금고라든지 로보를 때리면은 공격이 차징이 되지가 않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